구약성경 339면에 있는 여호수아 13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도다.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블레셋 사람의 모든 지역과 그술 족속의 모든 지역 곧 애굽 앞 시홀 시내에서부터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북쪽 에그론 경계까지와 블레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땅 곧 가사 족속과 아스돗 족속과 아스글론 족속과 가드 족속과 에그론 족속과 또 남쪽 아위 족속의 땅과 또 가나안 족속의 모든 땅과 시돈 사람에게 속한 므아라와 아모리 족속의 경계 아벡까지와 또 그발 족속의 땅과 해 뜨는 곳에 온 레바논 곧 헤르몬 산 아래 바알갓에서부터 하맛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봇 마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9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므낫세 반 지파와 함께 르우벤 족속과 갓 족속은 요단 저편 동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러하니 곧 아르논 골짜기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디본까지 이르는 메드바 온 평지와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모든 성읍 곧 아몬 자손의 경계까지와 길르앗과 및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의 지역과 온 헤르몬산과 살르가까지 온 바산 곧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서 다스리던 바산 왕 옥의 온 나라라. 모세가 이 땅의 사람들을 쳐서 쫓아냈어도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술과 마아갓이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서 거주하니라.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선하신 주님, 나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주의 은혜로 붙드셔서 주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정복하라 명령하신 그 땅 또한 우리에게 분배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기업으로 허락하시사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리며 감사하며 주의 은혜 가운데 주님 주신 기업을 또한 우리가 잘 감당하게 하신 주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 맡기신 사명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기쁨으로 깨달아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여호수아 13장 1절에서 14절 말씀을 가지고 기업이 되게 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 소망합니다. 여호수아 13장 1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하죠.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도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객관적인 사실 두 가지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었다는 사실 한 가지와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다는 사실이에요. 당시 여호수아의 나이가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을 정탐하였던 12명 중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긍정적인 보고를 했던 사건, 그 사건을 근거로 갈렙의 나이와 비슷했을 것이라고 추정합니다. 그래서 이때 갈렙의 나이를 여호수아 14장 10절에서는 85세로 언급하고 있죠. 그러니 여호수아의 나이도 아마 85세 언저리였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신명기 34장 7절에서는 모세가 죽을 때 나이 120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자, 모세도 본격적인 이 사역은 80세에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죽을 때 이 사역을 마무리하고 120세에 그가 죽을 때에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고 아직 점령하지 못한 땅이 많다면 여호수아의 기력을 모세와 같이 쇠하지 아니하도록 유지시켜 주셔서 정복을 완성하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 13장 2절부터 6절 이 전반절까지 여호수아가 정복하지 못한 땅을 나열하신 후에 여호수아 13장 6절 후반절과 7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하죠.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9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전 여호수아가 정복한 땅도 여호수아 혼자 정복한 땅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에 하나님이 그와 여호수아와 그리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정복할 수 있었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굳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여호수아가 정복하지 못한 땅을 나열하고 계신 거죠. 이 서편 땅, 요단 서편 땅에서 여호수아가 정복하지 못한 땅들을 나열하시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가 완성하지 못한 임무를 마무리하시겠다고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내가 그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리라. 여호수아야, 네가 이 정복하지 못한 땅들이 이러한 땅들이고, 그러한 땅들을 이제 정복하지 못한 땅들이 이러한 땅들이고, 너는 땅을 분배해라. 그리고 그들은 남아있는 자들을 내가 다 쫓아내겠다. 이전에도 이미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쫓아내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승리였죠. 근데 굳이 지금 여호수아가 정복하지 못한 땅을 나이가 많았을 때에 여호수아가 이 정복하지 못한 땅들을 나열하시고 계신다고요. 그리고 여호수아가 완성하지 못한 그 임무를 하나님께서 마무리하시겠다고 말씀하시고 있고요. 그리고 여호수아에게는 요단 서편 땅을, 요단 동편 땅을 이미 분배받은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 지파를 제외한 아홉 지파와 반지파, 그러니까 므낫세 반지파는 지금 동쪽에, 이 요단의 동쪽에 이미 정착했죠. 자신의 땅들을 분배받았습니다. 나머지 9지파 그리고 므낫세 나머지 반지파에게 이 요단 서쪽의 땅을 분배해 줄 것을 명령하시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게 누릴 수 있었던 승리였습니다. 그런데 이 여호수아가 정복하지 못한 땅들을 굳이 나열하고 있어요. 왜요? 이 가나안 정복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완전하게 이루어진 정복이 아님을 알리고 있는 거죠. 그 땅을 진멸하고 그 땅의 모든 족속들을 쫓아냈어야 했는데 그들과 공존하는, 그들과 함께 사는, 그 쫓아내지 아니하고 그들과 함께 사는 것을 그들이 선택했죠. 하나님 앞에 묻지 아니하고 여호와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고 그들이 선택한 결과가 결국은 완전한 정복이 아니었음을 알리고 있는 겁니다. 여호수아가 정복하지 못한 땅들을 나열하고 계심으로. 또 여호수아 13장 8절부터 12절에서는 요단 서편 땅을 분배하기에 앞서서 요단 동편 땅의 분배를 다시 한번 설명하고 있어요.
12절뿐만이 아니라 지금 그 이후로도 15절부터 내일 볼 말씀이죠. 15절부터 이 13장 마지막 절까지, 13장의 마지막 절 31절, 그러니까 32절, 33절은 또 빼더라도 31절까지는 이 동편 땅을, 이 요단 동편 땅을 다시 설명합니다. 이는 요단 동편에서 기업을 받은, 분배받은 르우벤, 그리고 갓 지파, 이 므낫세 반 지파, 이들도 하나님께서 주신 정당한 권리로서 요단 동편 땅을 분배받았음을 반복하여서 기록함으로, 전에도 기록했죠. 그렇게 반복해서 기록함으로 이들도 역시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도 이 요단 동편 땅에 땅을 분배를 받았지만 그들도 역시 이스라엘의 12지파 안에 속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땅을 정당하게 분배받았음을 강조하기 위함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요단 서편을 분배하는 아직 요단 서편의 땅들을 아직 점령하지 못한 땅들을 굳이 나열을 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땅에서 이방인들을 쫓아내시겠다 말씀하셔요. 그리고서는 이 서쪽 땅을, 요단 서쪽 땅을 분배하라고 말씀하셨으니 분배를 어떻게 했더라? 이게 기록된 것이 아니라 지금 요단 동편 땅이 어떻게 분배되었는지 다시 한번 말씀하시죠. 이미 언급하셨던 내용이거든요. 그것은 무엇이냐? 이 동편 땅에 있는 이 두 지파 반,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 이들도 역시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임을, 이스라엘 백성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는 거죠. 물론 그들은 다른 점이 좀 있습니다. 요단 동편 땅은 그들의 요청에 의해서 그리고 모세의 허락에 의해서 이루어진 반면에 요단 서편 땅은 여호수아에 의해서 분배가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조금 다르지만 한 민족, 하나님의 백성임을 드러내고 강조하고 있는 거죠. 여호수아 13장 13절에서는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술과 마아갓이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거주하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곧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복하지 못한 땅을 또 기록하고 있는 거죠. 이 요단 동편에서의 이 정복하지 못한 땅. 그리고 그들은 이스라엘 가운데 거주하게 되었습니다. 남은 자들도 동편 땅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 이방인들과 섞여 살게 되죠.
또 여호수아 13장 14절에서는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레위 지파는 땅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화제물이 이 레위 사람들의 기업이 됐다고, 땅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 드려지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거죠. 오늘 저와 성도님들에게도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우리의 자격이 아니라, 우리에게 무엇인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과 우리에게 맡겨진 그런 은혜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가 있어요. 기업이 있어요. 그것을 우리가 감사함으로 감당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이 무엇인지, 기업이 무엇인지 깨달아야겠죠. 그것이 우리가 우리의 완전한 자격, 우리의 완전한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쫓아내어 주셨기에 우리가 누리는 은혜임을 먼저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일에 감사할 수 있죠. 그리고 내게 맡겨진 그 은혜가 얼마나 큰 줄 깨달아 그 은혜를, 그 사명을, 그 기업을 감사함으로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은혜로 오늘 내게 맡겨진 귀한 사명이 잘 감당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